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갤럭시 버즈 FE, 버즈 이 프로, 라이브 이어폰을 위한 매일우유 케이스, 블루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사십삼 퍼센트 할인으로 만 육천구백 원의 멋진 음질과 디자인을 경험하세요. 카라비너까지 포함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버즈 에프이로 더욱 풍성한 일상을 경험하세요. 주변 소리 듣기 기능과 노이즈 캔슬링으로 몰입도 높은 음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함까지 갖춘 이 이어폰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블랙 색상의 브리츠 Storm TWS 세븐 블루투스 이어폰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음질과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하며 칠십일 퍼센트 할인을 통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실버 디자인의 삼성 갤럭시 버즈 삼 블루투스 이어폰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최신 기술과 뛰어난 음질을 경험하며 지금 바로 반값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놓치지 말고 지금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버즈 FE 그라파이트 색상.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오십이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오만 칠천 원의 득템 기회.